지금 보시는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미분양 아파트 소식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포승 국가산업단지, 기아모터스 화성공장, 평택항 국제여객터미널, 황해 경제자유구역 등 평택항 개발과 주변 개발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누리는 곳이며, 최근 아파트에서 으뜸으로 생각하는 조망권인데 오션뷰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평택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입니다. 지금 내용에서 이 내용이 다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교통으로는 KTX 서울 직통 초고속 교통망, 안중역 서해안 복선, 고속전철이 완공이 되면은 여의도까지 30분대 갈 수 있는 교통 인프라가 확충이 되는데 22년 개통 예정입니다. 이러한 인기 때문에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아파트는 큰 면적은 분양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44제곱미터 몇 세대가 남아 있는데 영상으로 계속 보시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요즘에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투룸 이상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올라서 부담이 되니까 아파트 대체제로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투룸을 찾고 있는데, 이런 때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에 첫 번째로 투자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아파트는 생활형 숙박시설과 오피스텔에 비해서 가격도 많이 오르고 면적도 넓고 관리비도 적게 나와서 모든 사람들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파트이기 때문에 부동산의 첫 번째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찍은 모형도 보시는데요. 아마 한 번이라도 보시는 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 그런데 계속 좀 보시고요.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더구나 평택항 주변 개발과 산업단지 때문에 임대, 매매 수요가 계속 늘어나서 실입주를 해도 좋고 전세, 월세를 줘도 좋은 곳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 분양 가격을 살펴보면은 평당 700만원대로 평택에서도 반값 아파트 가격입니다.
평택 고덕 신도시 분양 가격이 거의 1,400만원, 1,500만원 수준이었는데 여기에 비하면 반값이죠. 44제곱미터 입주할 때까지 총 투자 비용이 4,400만원에서 4,900만원 수준으로 적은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고 적은 금액으로 아파트에 투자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44제곱미터이지만은 남향 위주로 되어 있어서 채광과 조망권에도 신경을 더 많이 썼습니다. 지금 보시는 44제곱미터 모델하우스에 있는 유닛을 촬영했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더 아마 멋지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또 한 가지 1742세대 대단지 랜드마크 아파트로서 종로 M스쿨 유치 확정으로 입주민 자녀 맞춤 교육 서비스 제공, 교통, 주거 및 생활 인프라 완비, 오션뷰 최고의 조망권, 프리미엄까지 갖춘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아파트입니다. 공시지가 상승으로 아파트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아파트 분양 가격 때문에 분양 신청을 해도 걱정이 되기 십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내 집 마련한다고 고생고생 하지 마시고요. 미래 가치가 좋고 전세, 월세도 좋고 실입주에도 좋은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아파트 우선 추천합니다. 지금 내부 유닛을 보시면은 44제곱미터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뭐 벤트라고 할 수 있는 또 작은 공간이 있고 바로 또 화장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화장실이 하나인데 보통 44제곱미터는 1인 또는 2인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화장실 하나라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에 비해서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도 이렇게 넓게 나와 있고요. 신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보금자리를 마련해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평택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는 지역주택조합이지만 2021년 9월 17일 설립인가를 완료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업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발코니 무상으로 확장해 드리고요. 중도금 70%까지 무이자로 진행을 합니다. 전매는 무한대로 가능하기 때문에 적은 금액으로 부동산에 투자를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실도 굉장히 넓죠. 네, 방이 두 개라서 지금 첫 번째 방으로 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평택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는 삼성 반도체 공장까지 직통 도로가 완공이 되면은 20분 만에 삼성 반도체 공장까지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더 좋은 점은 미분양 아파트라서 청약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선착순으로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아파트 분양권 전매도 무한대로 가능합니다. 계약금 10%, 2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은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조건들이 다 여러분한테 주어지니까 이런 혜택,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거실이 제대로 보이죠? 이렇게 넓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멀리 가지 마세요. 이렇게 44제곱미터 아파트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평택 서부권 개발이 활성화되어 가는 곳에 먼저 부동산 아파트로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전화번호 있죠? 그리고 모델하우스 방문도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하셔가지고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